다음 역 감태준. 가을산 골짜기에 불어놓은 마음들을 기다리다 하루에 저무는데 한 마음은 단풍나무한테 발목 잡혀 단풍나무 낙엽에 묻히고 한 마음은 내 부르는 소리 못 들은 듯 더 깊은 골짜기로 들어간 뒤 비척었고 나머지 한 마음 어디로 갔는가 처음부터 보이지 않더니 하늘의 깊은 고요 속에 숨었는가 서울 거리에 남아 우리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는가. 흩어진 마음들 불러 모아 이젠 떠나야 할 시각. 단풍산보다 뜨겁게 불붙은 채 내 가야 할 곳, 사람으로 태어난 곳, 사람과 사람 사이, 혼과 혼 사이. 홍어찜을 먹으며 강윤후. 틀림없다 이놈은 주저하는 젓가락질에도 순순히 제 살점을 헐어내고 여은하게 씹히면서도 나를 진저리치게 만드는 이 독한 놈은 살았을 때도 캄캄한 바다 밑바닥에 배를 깐 채 푹푹 속을 썩히고 있었을 거다. 한 장 납작한 몸으로 무쇠솥 같은 수압을 미련하게 견디며 두 눈알만 꿈뻑거렸을 거다. 눌리며 사는 것도 섭리라 믿던 어리석음이 죽어서 이룬 한 접시 안주. 물러진 수압이 마구 뜯겨나가고 마침내 드러난 가시가 나를 겨눈다. 지린내 풍기는 나날을 살면서 비굴하게 상한 살점이나 씹는 나를 비웃는다. 모질게 체념하며 나는 소주잔을 비운다. 연거푸. 산모 고형렬. 참기름으로 달인 미역과 양지머리를 넣고 끓인 미역국. 추운 겨울날 땅속 김장 열어 한 포기 김치 숭덩 썰어 검은 머리 및 젖소꽃 흠뻑 땀 흘리고 훔치며 큰 냄비 하나 미역국을 치운다. 입안에도 땀이 줄줄 흘러 애한테 준 만큼 보충하며 나 어린 그 어느 날 둘째 여동생을 낳고 미역국 그리도 맛있게 드시던 30년 전 어머니처럼, 아, 사람은 그리고 여자는 그때가 좋은 때였다. 나 애를 낳고 옆에 젖먹여 눕혀놓고 혼자 놀게 하고 배가 불떡 일어나게 먹고 아이고 나 배부르네 하고 걸어나가고 싶은 정월 펄펄 끓는 아랫목에 앉아 눈 내려 경계 좋은 훤한 문 밖을 내다보며 미역국을 먹는다. 10달 무거운 몸 풀고 벌벌 바다로 날아가 살고 싶은 바람 같은 내 꿈이다. 막스 리버만길, 김광규. 겨울에는 가로 관리를 하지 않음. 이 공지사항은 이미 가을부터 유효하다. 좁은 비탈길에 누렇게 물든 자작나무 낙엽이 수북히 쌓여있다. 자동차를 타고 이 길을 통행할 수는 없다. 제각기 위험 부담을 안고 걸어서 내려가야 한다. 올 겨울에는 눈이 많이 내리고 날씨가 매우 추울 것이라 한다. 미끄러운 이 길을 누구나 혼자서 걸어가야 한다. 겨울에는 가로 관리를 하지 않음. 이 공지사항은 이미 가을부터 시작된다.